자, 오늘 수업에서 같이 공부하게 될 내용은 자, 함수의 극한입니다. 함수의 극한. 자, 수열의 극한 잘 끝냈으니까 이제부터는 원래 사실은 수열과 함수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 그랬잖아. 무언가 정의역에다 뭔가를 대입하면 그때 아웃풋이 있는, 그냥 수열도 나름은 똑같은 함수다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주자 그랬어. 자, 그래서 함수의 극한을 문제를 풀려고 봤더니 생각을 한번 해볼게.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an 이렇게 썼는데 내가 이 녀석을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fn, 그죠? 어떤 수열을 이렇게 함수로 봐도 상관이 없고, 하지만 수열은 정의역이 언제나 뭐였죠? 내가 대입할 수 있는 게 뭐만 대입할 수 있다?
자연수.
그렇지. 자연수 n만 대입할 수 있는데 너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fn 요거 말고 이제부터 어떻게 하겠다? 정의역을 실수로 바꿔주겠다는 거야. X가 무한대로 갈 때 fx 이렇게 문제를 풀게 되면 참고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얘네들 셋은 그냥 뭐야? 동일이야. 그냥 똑같이 문제 풀 수 있다는 거야. X가 무한대로 갈 때 fx하고 문제가 나오게 되면 수열의 극한이나 함수의 극한이나 다 전부 다 똑같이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난 이제부터 뭐야? 이걸 오늘 배우는 게 목적이 아니지. 함수의 극한은. 함수의 극한은 얘를 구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자, 1번 가봅니다. 1번. 1번. 이제부터는 x가 무한대로 가까이 가요를 배우는 게 아니야. 영서가 저번 시간에 수업을 못 들었지만 오늘 수업이랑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게 무슨 뜻일까? 오늘은 드디어 어떻게 한다? 정의역 x가 무한대로 가까이 가는 게 아니라 어떤 수 a로 한없이 가까이 가요. 그지? 이제는 무한대로 야 가는 게 아니라 어떤 정의역으로 한없이 가까이 가요. 이렇게 문제가 나온다는 거지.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첫 번째가 하나 있어. X가 a로 한없이 가까이 가는 거지 x가 a가 아니거든. 이거 슈퍼그랑제입니다. 시작하자마자 제발 x가 a로 한없이 가까이 가는 거지 x가 a는 아니야. x에다 실제로 a를 대입하는 거 아니라 a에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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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가져가는 ing의 느낌을 가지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자, x가 a로 한없이 가까이 가요는 크게 두 가지 경우가 있어. 자, 갑니다. 한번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a라고 한번 써볼게. 자, x가 a로 한없이 가까이 가요라는 건 이렇게 오른쪽 방향으로 한없이 가까이 갈 수 있지. X가 a는 아니라 그랬다. 그죠? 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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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가 a로 가까이 가는데 오른쪽으로 가까이 가는 방법을 앞으로 내가 너를 뭐라 그런다? 우극한이다 라고 말을 한다는 거야. 그죠? 오른쪽으로 한없이 가까이 가요. 그래서 너를 우극한이라고 놓고 이 우극한을 뭐라고 표현한다? 이제 x는 a로 가까이 갈 때 a보다는 아주 약간 오른쪽에 있는 값이다. 해서 옛날에는 이렇게 썼었거든 얘들아. A 플러스 무한수의 0을 더했었어. A를 기준으로 아주 약간 오른쪽에 있는 값이라고 이렇게 썼는데 요즘 교육과정에 어차피 0은 0이니까 의미가 없어요 하고 이 0을 생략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x가 a로 가까이 갈 때 우극한을 a 플러스 이렇게 표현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야 이게? A보다 아주 약간 오른쪽에 있다는 거야. A보다는 아주 약간 오른쪽에 있는 너를 뭐라 그런다? 앞으로 우극한이다 라고 냅두겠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가까이 가는 방법은 두 방향이 있겠지? 야, 요렇게 가까이 가는 거. 얘를 앞으로 이제 뭐라고 너의 이름을 질까? 너를 앞으로 좌극한이다 라고 이름을 질 거야. 좌극한. 왼쪽으로 한없이 가까이 가는 너를 앞으로 내가 x는 a로 할 때 좌극한이 되고, 얘는 x는 a로 가까이 갈 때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그죠? 요렇게 내가 식을 만들어 주겠지. 아, 또 이게 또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쓸게요. 자, 어떻게, 자, 동영상으로 보는 사람 안 보일지도 모르니까. 자, 이렇게 있어서, 자, 왼쪽으로 한없이 가까이 가는 걸 내가 뭐라 그런다? 좌극한. 그지? 자, 그리고 너를 우리 식으로 약속할 때는 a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뿅뿅 이렇게 해주면 너 이렇게 한없이 우리 뭐다 왼쪽으로 한없이 가까이 간다는 거죠. A보다는 아주 약간 왼쪽에 있는 값을 내가 뭐라 그런다? 좌극한이다 라고 말을 해주겠다는 거야. 그래서 밑에다 한번 예제를 한번 보여줄게요. 자, 이렇게. 자, 이거 A를 잠깐만 2라고 생각해 볼게. 자, 2. 어떤 정의 X가 이렇게 나온다 생각해봐. 2.1, 2.01, 자, 2.001 이런 식으로 점점점 2로 가까이 가는 거지. 하지만 점점점 2로 가까이 가지만 얘는 그때 뭐라 그랬죠? 녀석은 절대로 2가 아니야. 2가 되는 건 아닙니다. 2가 되는 거 아닌 2를 저 너무너무 오른쪽 가까이 가는 값을 앞으로 이제 x는 2로 가까이 갈 때 우극한이다 이렇게 정의를 해주겠다는 거야. 어떤 정의 x가 이렇게 되는 거죠. 1.9, 1.99, 1.999 뭐 이렇게 계속 가고 있다는 거지. 절대로 2는 아니야. 근데 2를 기준으로 아주 약간 왼쪽에 있는 이 값을 앞으로 이제 뭐다 x는 2로 가까이 갈 때 좌극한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려주겠다는 거예요. 그지 그지? 자, 그래서 어떤 수, 현재 밑에는 이제 2를 예로 든 거지. 2를 예로 들었을 때 2로 한없이 가까이 가는 방법은 오른쪽으로 가까이 갈 수도 있고 왼쪽으로도 가까이 갈 수 있다는 거야. 오른쪽 왼쪽으로 다 가까이 갈 수 있으나 제발 x가 a는 아니고 여기서도 x가 2는 아니라는 걸 잘 봐야 돼. 자, 그럼 여러 가지 이제 함수의 극한이라는 게 무슨 뜻인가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자, 이 정의에 맞춰갖고 여러 가지 형태를 한번 해볼 거야. 자, 1번. 자, 1번 보자, 1번. 자, 요렇게 선생님이 그림을 그려볼게. 내가 너 fx를 내가 선생님이 x 플러스 1이라고 놔볼게요. 지금 바로 위에서 2로 가까이 갔지? 그래서 현재 지금 뭐야? 이렇게 2 대입하니까 너 이거 현재 2 대입하니까 너 뭐야? 이렇게 3이잖아. 자, 갑니다 한번. 자, 2.1을 대입해봅니다. 2.1을 대입해보니까 너 뭐가 된다? 이렇게 해서 3.1이 되지.
3.2
너 이렇게 해서 우리 뭘 대입한다? 2.01을 대입해봐.
그럼 너 이렇게 3.01이 되지. 내가 이렇게 해서 2.001을 대입하면 너는 3.001 해서 점점점 3으로 가까이 가지. 그죠, 그죠? 점점점 3으로 가까이 가고. 자, 갑니다. 내가 여기다 이렇게 1.9를 대입해봐봐. 1.9를 대입하니까 너 뭐 된다? 이렇게 2.9가 되고.
2.0
자, 이렇게 해서 1.99를 대입하니까 너 뭐 된다? 이렇게 해서 2.99가 되고.
2.2
내가 이렇게 해서 1.999를 대입하니까 너는 2.999가 돼서, 아, 잘 봐, 얘들아. 이게 우리 극한의 정의입니다. X가 점점점 2로 가까이 갈 때 나의 함수값은 점점점 어디로 가까이 가지? X가 2로 가까이 갈 때 나의 함수값은 점점점 어디로 가까이 가? 3으로 가까이 가지.
2 플러스
그죠? 3.01, 3.001. 그죠? 얘도 2.9, 2.99, 2.999 해서 x가 2로 한없이 가까이 갈 때 나의 함수값은 점점점 3으로 가까이 가잖아. 이걸 앞으로 이제 어떻게 약속하느냐. 이거 안 보이는 거 아니겠지? 그죠? 자, 어떻게 약속하느냐? limit x가 2로 가까이 갈 때 나의 fx는 3으로 수렴해요 라고 말을 한다는 거야. 그죠? 자, 제목은 함수의 극한이야, 얘들아. 제목은 함수의 극한이지만 선생님은 이 제목을 이렇게 바꾸고 싶어. 함수값의 극한. 그죠? 자, 우리 예전에 수열의 극한은 뭐야? 너의 정의역 n이 한없이 커질 때 그 수열이 어떻게 되는가를 물어본 거였잖아. 그러면 이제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이렇게 함수의 극한은, 그죠? x가 무한대로 가는 게 아니라 x가 방금 x라 그랬니? x가 어떤 수 a로 한없이 가까이 갈 때 그때 함수값이 어디로 한없이 가까이 가느냐, 그걸 앞으로 뭐라 그런다? x가 2로 갈 때 fx는 3으로 가까이 가요가 아니라 x가 2로 갈 때 fx는 3으로 수렴해요 라고 말을 한다는 거야. 근데 얘들아, 내가 계속 이렇게 쓰면 1, 1, 2.01, 2.001, 2.0001, 2.00001 이러면 나 힘들잖아. 그러니까 요 앞으로 있는 요 1번을 이제 2번처럼 약속을 합니다. 자, 여기 이렇게 슉 나의 fx는 또 똑같이 x 플러스 1이고 여기 현재 이렇게 해서 2 대입하면 여기 3이잖아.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한다? x가 2로 한없이 가까이 가네. 그죠? x가 2로 한없이 가까이 갈 때 그때 우극한의 함수값은 자, 어디로 한없이 가까이 가죠? 화살표 끝이 뭘 바라봐? 3을 바라보고 있지. 그죠? 아까도 여기 이렇게 3하고 가까이 가고 있는 걸, 자, x가 2로 갈 때 그 함수값이 점점점 3으로 한없이 가까이 가는 거지. 그죠? 3보다는 아주 약간 위에 있는 값이야. 근데 얘가 너무나 너무나 3에 가까우니까 얘를 3이다라고 정의를 한다는 거지. 자, 이제 어떻게 한다고 이렇게? x는 2로 가까이 갈 때 이젠 좌극한이야.
그럼 얘 너 대입하고 대입하고 대입하다 보면 이 화살표 끝이 또 뭘 바라보죠? 이렇게 3을 바라보죠? 그래서 정의역이 2로 한없이 가까이 가서 이렇게 두 개가 자, 우극한 좌극한이 만났지 이렇게. 근데 함수값도 이렇게 우극한 좌극한이 그대로 만난 거 아니야? 그래서 서로 만나면 그 만나는 값인 함수값으로 수렴한다 이렇게 약속을 하겠다는 거야. 얘네들 둘도 만나야 돼. 얘네들이 만나듯이 그죠? 위에 있는 화살표도 서로 만나야지만 그 값으로 수렴한다 라고 말을 한다는 거죠. 자, 이게 앞으로 이렇게 뭐 점을 2.01, 2.001, 2.001 이게 대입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만나면 화살표가 서로 만나는 그때 함수값으로 가까이 가니 너는 3으로 수렴해요 라고 말을 한다는 거 놓치면 안 돼. 자, 다시 한번 써줄게. limit x가 2로 가까이 갈 때 우극한의 fx가 3으로 수렴하고 limit x가 2로 가까이 갈 때 좌극한의 fx도 3으로 수렴하면 어이구 우극한 좌극한이 둘 다 3으로 수렴하면 나는 limit x가 2로 가까이 갈 때 나의 fx는 3으로 수렴해요. 두 개가 서로 만나면 이렇게 3으로 서로 수렴해요 라고 말을 한다는 거 잘 좀 봐주세요. 자, 올려서 3번 쓸게요. 3번. 자, 이렇게 y는 fx가 있고 여기 이렇게 2 대입하면 3 이렇게 나와 있다. 얘들아 잘 봐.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3번은. 자, 1번부터 해보자. 얘들아 f2가 뭐죠?
3이요.
f2가 뭐죠?
F
존재하지 않는 거죠. 2 대입하면 빵꾸 났잖아. 빵꾸 났으니까 f2는 존재하지 않는 거지. 자, 갑니다 한번. 2번 보자. 자, limit x가 2로 가까이 갈 때 우극한의 fx는 뭘까?
X에 가까이
우극한. 우극한의 fx는?
3?
그렇지! 3이지. 잘 봐. x가 2로 한없이 가까이 가지. 그랬더니 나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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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한다 이렇게 3으로 한없이 가까이 가는데 얘들아 이 빵꾸보다는 아주 약간 위에 있는 값이야. 존재하는 거야 존재하지 않는 거야? 존재하는 거지. F2는 빵꾸 났지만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 X는 A가 아니라 그랬잖아. 요 X는 2로 가까이 갈 때 우극한이라는 이 표현은 X는 2는 아닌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아주 3보다는 아주 약간 위에 있는 값이니까 존재하는 값인데 그 값이 너무나 너무나 3에 가까우니까 나는 너를 3이라고 약속을 해주겠다는 거야. 3이라고. 그러면 자, x가 2로 가까이 갈 때 좌극한이야. X가 2로 가까이 갈 때 좌극한이면 그러면 어떻게 돼? 너 이렇게 쭉 따라 함수값 따라 쭉 가겠지. 자, 3번 보자. limit x가 2로 가까이 갈 때 좌극한의 fx야. 뭘까?
얘 뭐죠? 3이지. 그죠? 3보다는 아주 약간 아래에 있는 값이야. x는 2를 대입하는 게 아니니까. 근데 실제로 존재하는 이 값이 너무나 너무나 3에 가까우니까 난 뭐라고 정의한다? 3이라고 정의를 하겠다는 거야. 어? 그럼 아까 전에 왼쪽에 썼던 거랑 똑같네? 그죠? 우극한도 3이고 좌극한도 3이고 그 두 개가 서로 같으면 너는 수렴해요라고 말을 한다 그랬잖아. 그러면 4번. 와, 신기하다. limit x가 2로 가까이 갈 때 나의 fx는 요 두 개를 보면서 우극한도 좌극한도 둘 다 3이니까 너는 fx는 x가 2로 갈 때 3으로 수렴해요라고 말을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럼 나 이 문제를 딱 보고 나는 슈퍼그랑조를 하나 해줘야겠네. 아까 말했지, 슈퍼그랑조 해야 된다고. 자, 미안하다 얘들아. 조금 더 이쁜 표현을 내가 모르겠다. 그래서 만들어줘. 얘들아 미안해요. 아, 이거 저급하다 원장인데. 미안하다. 할 말이 없네. 이거밖에 더 표현이 안 돼. 빵꾸는 극한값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 무관이야, 무관. 그죠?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거야. 미안하다. 더 좀 이거 어떻게 다른 말 있니? 너 여기 뭐 혹시 문과 갈 애들 있으면 좀 바꿔봐. 빵꾸 말고 다른 말 표현.
구멍.
빵꾸. 그죠? 그죠? 함수값 빵꾸 났으니까 존재하지 않잖아, F2가. 그죠? 자, 이랬을 때 빵꾸 났지만 함수값은 얘들아, 함수값의 극한이라 그랬지? 지금 F2가 궁금한 게 아니야. F2가 궁금한 건 너들 중2 때 다 했어. 1차 함수. 근데 지금 현재 지금 뭐야? 빵꾸 났지? 빵꾸는 났지만 극한값은 존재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함수값이랑 극한값이랑 반드시 똑같은 건 아니라는 걸 잘 좀 기억해줘야 돼. 함수값은 존재하지 않지만 이렇게 극한값은 존재할 수 있다. 요거를 잘 좀 봐줘야 됩니다. 자, 4번 보자. 4번. 4번 보세요. 4번. 자, 이렇게 돼 있어. 2, 여기는 3, 여기는 4. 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1번. 얘들아, F2는 뭐지? 네, 그렇지.
4요.
2 대입하면 4지. 여기 있잖아, 함수값. 2 대입하면 4 맞죠? 자, 2번 보자. 자, limit x가 2로 가까이 갈 때 우극한의 fx 뭐죠?
4요.
오, 역시 좋아요. 2로 한없이 가까이 가볼까? 너 화살표 끝이 뭘 바라보고 있어? 4보다 아주 약간 위에 있는 값인데 그게 너무나 너무나 4에 가까우니까 이렇게 4로 수렴해요 라고 말을 한다 그랬죠? 자, 3번 보자. 자, limit x가 2로 가까이 갈 때, 자, 좌극한의 fx 뭘까?
좌극한은 어디로 가까이 가는 걸까?
3.
그렇지! 얘들아, 이거 지금 어이씨, 영호야, 어이씨.
네.
나 일찍 만났어야 됐었구나. 자, 이제 갑니다. 한번 2로 가까이 갈 때 좌극한이네요. 그럼 어떻게 돼? 함수값 따라 쭉 가봐. 야, 함수 따라가야 된다. 그러면 3보다 아주 약간 밑에 있는 값이니까 넌 뭐다? 3이지? 이거 봐라. 우극한과 좌극한이 봐봐. 아까 말했듯이 정의역은 서로 만났어. 그 정의역 서로 만났어. 근데 함수값 어떻게 만나 안 만나? 안 만나지. 그럼 넌 뭐라고 말한다 이제? 아, 좋아요. 4번 limit x가 2로 가까이 갈 때 극한값 fx는 뭐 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는다. 수렴하지 않는다라고 말을 한다는 거야. 서로 만나야 돼. 그죠? 우극한 좌극한은 존재하지만, 그죠? 그 값이 둘이 서로 다르면 너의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약속을 한다는 거야. 이해돼? 그죠? 이게 약속이야, 약속. 그죠? 여기서 본 것처럼 너가 만나면 너도 만났을 때 그 만나는 한없이 가까이 가는 것을 내가 3이라고 약속을 하는 것처럼, 그죠? 너도 이런 식으로 만나야지만 내가 뭐 할 수 있다? 수렴한다. 만나면 수렴이고, 빵꾸 났어도 서로 간에 만나면 수렴인 거고 만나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뭐 한다? 수렴하지 않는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야. 그지? 잘 좀 봐줘. 한 번에 쭉 설명을 해줄까? 그지? 의미는 없는데 5번째 한번 해보자. 의미는 없는데 5번째 한번 해볼게. 자, 우리가 이렇게 해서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그죠? 요거 뭐죠? fx를 얘가 선생님이 이렇게 x분의 1이라고 놔볼게. x분의 1이라고 놔보자. 1번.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fx는 뭘까? 무한대로 갈 때 fx는 뭐지? 점점 무한대로 가봐. 너 함수값 점점 어디로 가까이 간다? 0으로 한없이 가까이 가는 거 눈에 보여? 우리 맨날 하던 거. 이거 x 무한대분의 1이니까 0으로 가는 거잖아. 맞아? 그래서 fx, 요거 fx 여기다 limit x를 무한대로 보내보라는 거야. 무한대분의 1이니까 0으로 가지. 그죠? 무한대분의 1이니까 0으로 가는데 얘들아, 우리는 똑똑한 마음 맞죠? 그러니까 얘들아, 우리는 마음속으로 이게 있어야 돼. 너 0은 0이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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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으로 가까이 가는데 0보다는 진짜 리얼 0보다는 아주 약간 위에 있지. 그러니까 마음속으로 너는 양수의 0이다 라고 생각해야 돼. 양수의 0이다. 그죠? 양수의 0이다 라고 생각해야 돼. 왜? 지금 다음 거 때문에 그래. 다음 거. 얘들아 잘 봐. 이제 2번. 자, limit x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우극한의 fx는 뭐지? 우극한의 fx는?
이렇게 쭉 이렇게 우극한, 0으로 갈 때 우극한이잖아. 야 하고 무한대로 올라가지. 그죠? 그러니까 답은 무한대인데, 자, x가 얘들아 대입해봐. x는 0 대입해봐. x 0분의 1이니까 0분의 1은 0분의 1인데 아까 뭐야 이게? 우극한이잖아. 0을 기준으로 아주 약간 오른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플러스 0분의 1이 우리가 알고 있는 뭐가 된다? 무한대라는 거야. 무한대. 그죠? 우리가 알고 있는 0분의 1 점점점 작아지는 무한소분의 1인데 그 0이 플러스 0분의 1이면 지금 보여? 플러스 0분의 1이면 이렇게 해서 야 하고 무한대로 올라간다는 거야. 우리가 부호 판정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잘 봐. 자, 3번 먼저 3번. 자, limit x가 음의 무한대로 갈 때 fx야. 너 어디로 가니? 이제 음의 무한대로 야 이렇게 가봐. 너 정역이 야 작아져 봐. 그럼 너도 함수값이 야 어디로 가? 음의 무한대분의 1, 마이너스 무한대분의 1. 우리 수열의 극한에서 뭐라 그랬어? 무한대분의 1이든 음의 무한대분의 1이든 무한진수분의 1이든 다 0이라 그랬지. 0은 0이야. 우리 좀 똑똑하지? 영서야? 여학생 이름 안 부르려고 그랬는데 동영상에 들어갔네? 자, 이게 봐봐. 0은 0을 함수 가까이 가는데 0보다는 아주 약간 밑에 있는 거 아니야? 그지? 답은 0이라고 써야 돼, 얘들아. 답은 0이라고 써야 되는데 우리는 똑똑하지?
음에요?
음의 0이야. 얘는 음의 0. 그죠? 음수의 0인 거야. 아, 답은 0이라고 써야 돼. 이 여기 나오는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색깔로 쓴 건 마음속에 있는 거야. 이 음의 0이 뭘까? 한번 생각해 볼게요. 한번. 4번. 자, limit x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좌극한이, 얘들아, 0이 이렇게 쓰면 좌극한이면 0보다 아주 약간 왼쪽에 있는 거고 우극한이면 0보다 아주 약간 오른쪽에 있는 거야. 이거를 내가 현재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 이걸 현재 이렇게 표현하는 거란 말이야. 지금 내가. 그럼 내 0으로 갈 때 좌극한의 fx, 내가 너를 한번 구해볼게. 0으로 가까이 갈 때 이렇게 좌극한이네? 0보다 아주 약간 왼쪽에 있으니까 너의 함수값이 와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답은 뭐가 된다? 음의 무한대거든. 이런 식으로 훅 떨어지니까 너의 답은 음의 무한대인데, 자, 이 0, 0을 기준으로 아주 약간, 약간 왼쪽인 걸 여기다 대입을 해봐. 그럼 너 이게 뭐야? 이게 사실은 0분의 1은 0분의 1인데 x가 0으로 가니까 0분의 1은 0분의 1인데 이게 뭐라고? 음의 0분의 1이라면 음의 무한대가 된다는 거야. 똑같은 얘들아, 너희들 거 이거 아무리 봐도 이런 형태로는 설명이 안 돼 있어. 그냥 그림으로 보고 이해라는 거지. 맞아. 그림으로 보면 다 이해가 되긴 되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뭐가 있다? 이렇게 0은 0이어도 리얼 0이 아니라면 0보다 약간 오른쪽일 수도 있고 0보다 아주 약간 왼쪽일 수도 있다는 거지. 그래서 <laughs> 플러스 0분의 1이면 양의 무한대가 되는 거고 마음속에 있는 음의 0분의 1이면 음의 무한대가 된다는 거 잘 좀 봐줘야 됩니다. 한번 찍자. 우선 이렇게 한번 끊고.